So hard to let you go.
천사백구십이 년 스페인 안달루시아. 이곳은 암살단의 비밀 거처. 그들은 선악과를 이용해 세계를 지배하려는 템플 기사단으로부터 선악과를 안전하게 지키려는 조직입니다.
Cuando otros hombres.
약 오백 년 후 미국 텍사스의 한 교도소. 수감되어 있는 남자의 이름은 칼럼 린치. 그는 사형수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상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며 깨어난 곳은 어느 의문의 시설.
Let him go.
앱스테르고라는 조직이 그를 몰래 빼돌린 것입니다. 이 엄청난 규모의 시설 전부가 앱스테르고 소유입니다.
I'm here to protect you.
린치에게 호의를 보이는 소피아 박사. 제압당한 린치는 어디론가 끌려가는데 그에게 고대 유물을 착용시키고 애니머스라는 장치에 연결합니다.
You're about to enter the enemy. You can't
Searching for time frame.
천사백구십이 년으로 보낸다는 알 수 없는 소리를 하는 박사.
commence regression.
그리고 린치의 정신은 천사백구십이 년 안달루시아로 회귀합니다. 그곳에선 템플 기사단이 선악과를 얻기 위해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고
Colgada a su familia, que lo vea.
템플 기사단에게 접근하는 암살단.
Tendrá un gobierno templario.
과거의 인물 중 하나가 되어 행동까지 똑같이 재현하는 린치.
Pull him! You did well, Cal.
앱스테르고의 목적은 고대 유물인 선악과를 찾는 것. 선악과는 오백 년 전 아귤라라는 암살자에 의해 숨겨졌는데 린치가 아귤라의 직계 후손이고 애니머스라는 장치를 이용해 그의 디엔에이에서 아귤라의 기억을 추출하여 재현했고 기억을 따라가다 보면 선악과의 행방을 알게 되는 것이죠. 린치는 조상 아귤라의 환영이 보이기 시작했고
The hallucinations are what we call the bleeding effect.
Teach you how to control them. By using the Animus, we can relive lives of those who made us who we are.
What kind of prison is this?
It's not a prison, Cal.
시설에 대한 소개를 해주는 박사.
In your M A O H N.
이곳은 암살자의 후손들을 찾아내 추적하고 있었고 시설에 있는 실험 대상은
I know.
And the others in here.
전부 암살자의 후손들입니다.
It's the apple of Eden, Cal. I believe it exists.
박사는 유물 선악과를 통해 인간의 폭력성을 제어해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믿고 있죠.
Violence is a disease, like cancer.
Violence is what kept me alive. What's in it for me?
A new one.
아귤라의 환영은 계속 나타나고 린치에게 암살자의 고대 무술을 전수해줍니다. 다시 애니머스에 접속하는 린치. 템플 기사단에게 잡힌 암살자들.
Los pecadores aquí presentes buscaban defender al hereje príncipe de Granada. ¡Contemplad!
탈출을 시도하는 아귤라. 상당한 충격을 받은 린치.
It's okay, Cal. Stay with me, Cal.
Can't feel my legs. You can't do this.
Yes, you can.
린치에게 목걸이를 건네주는 박사. 잃어버렸던 어머니의 유품입니다. 린치의 모든 것을 알고 철저하게 이용하는 박사. 틈만 나면 조상의 환영에게 무술 지도를 받는 린치.
We're feeding the beast, making him stronger.
갑자기 수감자들이 린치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그가 선악과를 찾지 못하게 막으려는 것이죠. 그러거나 말거나 선악과라는 미신 따위 믿지 않는 린치는 장치에 접속하고 선악과를 템플 기사단에게 넘기려는 그라나다의 왕. 선악과를 가로채 달아나는 아귤라.
Protégelo con tu vida.
마침내 드러난 선악과의 최종 행방.
Found it.
한편 무언가를 꾸미는 수감자들. 암살자의 정신이 지금까지 이어져 악당들이 선악과를 찾지 못하게 막으려는 것이죠.
Protect the Animus, purge the facility.
린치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조상님들.
You're not alone, Cal. You work in the darkness to serve the light.
We are assassins.
암살자 정신을 물려받은 린치.
What now, Pioneer?
완벽하게 암살자의 후손으로 거듭났습니다. 시설을 탈출한 그들은 곧장 선악과가 보관된 곳으로 향했고 소피아 박사가 아닌 앱스테르고 간부들이 선악과를 가져갔고 이를 기념하는 행사까지 열었는데 행사에 몰래 잠입한 암살자의 후손들.
Lied to me.
그들은 선악과를 폭력성 제어가 아닌 인류의 지배수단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Any predisposition that might oppose our march now be eradicated.
You started this, Sophie. You don't get to walk away.
The Apple of Eden.
선악과를 되찾은 암살자의 후손들. 그들의 임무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영화 어쌔신 크리드였습니다.